김용빈, 눈물의 팬미팅, 1000명의 사랑이 만든 기적의 현장. 블루스퀘어를 울린 감동의 폭풍, 그리고 한 가수가 무너진 이유. 2025년 10월에 서울 용산구 한복판 블루스퀘어 SOL 트래블홀. 이날 그곳은 마치 거대한 콘서트장이 아닌 사랑이라는 감정의 집합체 같았다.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트롯계의 젊은 별이자 새로운 국민 가수로 떠오른 남자 김용빈. 그의 이름 석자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열정의 상징이었다. 하지만 그날 그는 무대 위에서 미소 대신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다. 그의 팬미팅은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MBN, KBS, YTN 등 주요 방송사가 현장을 생중계 수준으로 다루며 트롯계 이례적 현상이라 평가했기 때문이다. 보통 팬미팅은 가수와 팬의 사적 소통의 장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번 김용빈의 팬미팅은 그 정의를 완전히 뒤집었다. 한 가수를 향한 순수한 사랑이 실제로 문화현상이 되는 순간이었다. 문화평론가 정인호. 이날 오전 블루스퀘어 주변은 이른 아침 7시부터 팬들로 가득 찼다. 손에 피켓을 든 팬들, 김용빈 사랑해요 문구가 새겨진 응원봉, 수백 개의 꽃다발과 플래카드, 그야말로 축제였다. 현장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이런 광경은 처음입니다. 티켓은 오픈 2분 만에 전석 매진이었고 입장하지 못한 팬만 1000명이 넘었어요. 그리고 그 열정은 결국 기적 같은 장면을 만들어냈다. 오후 2시 드디어 김용빈이 등장했다. 조명이 켜지고 팬들의 함성이 폭발했다. 그는 마이크를 들었다. 첫 곡은 자신의 대표곡 Yesterday is You, Today is You. 그런데 첫 음이 나오기도 전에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그의 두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팬들은 놀랐고 곧이어 함께 울기 시작했다. 그는 마이크를 잡은 채 겨우 한마디를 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기다려주실 줄 몰랐어요. 그 한마디에 홀 전체가 정적에 잠겼다. 그의 목소리엔 떨림이 있었고 그 떨림은 수백 개의 심장으로 번졌다. 그날의 현장은 노래와 춤, 팬서비스로 채워진 팬미팅이 아니었다. 그건 마치 한 편의 휴먼 다큐멘터리였다. 팬들이 직접 준비한 영상이 상영되었다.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김용빈의 길, 무명 시절의 작은 공연, 밤새 연습하던 그의 모습, 그리고 팬들과의 첫 인사 장면이 담겨 있었다. 그는 그 영상을 보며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울었다. 제가 노래를 하면서 힘들 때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제게 길을 알려줬어요.
김용빈 팬미팅 중 이 순간 팬들은 우리가 당신을 선택하길 잘했다 며 서로 손을 꼭 잡았다. 공연이 끝난 후 SNS에는 수많은 사진과 영상이 퍼졌다. 김용빈 눈물 영상은 불과 3시간 만에 100만 뷰를 돌파했다. YTN 위 리포터는 이렇게 전했다. 단 한 사람의 눈물이 1000명의 마음을 울렸다. 현장에 있던 한 팬은 말했다. 그가 무너지는 모습조차 아름다웠어요. 왜냐하면 그건 진심이었으니까요. 그의 눈물은 약함이 아닌 감정의 진실한 해방이었다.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 폭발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감의 역전현상입니다. 팬이 가수를 위로하는 관계에서 가수가 팬에게 감사를 느끼며 마음을 내어놓는 순간 진정한 감정 교류가 일어납니다. 이 말처럼 그의 눈물은 스타와 팬의 경계를 허물었다. 그 자리는 인간 대 인간의 소통의 공간이 되었다. 이날의 김용빈 팬미팅은 트롯 팬미팅의 새 역사로 기록될 것이다. 1000명의 팬, 1000송이의 꽃, 그리고 단 한 줄기 눈물. 그 모든 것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건 사람 김용빈이라는 감동의 서사시였다. 노래를 부르러 왔는데 여러분이 제 마음을 노래해 주셨네요. 김용빈. 그리고 그날 그의 눈물이 떨어진 자리에 사랑이 피어났다.